여러분 혹시 Wag the Dog이라는 영화를 본 적이 있습니까? 그 천구백구십팔 년 구월 십이일에 개봉할 한 헐리우드 영화인데요. 이게 이제 로버트 드니로 그리고 더스틴 호프만 뭐 들어보셨죠? 뭐 이런 대배우들이 이렇게 출연한 영화입니다. 아, 이렇게 이 내용은 어떤 거냐 하면 이제 그 대통령 선거를 십이 일 앞둔 어, 미국 이제 정계에서 일어났던 어떤 스토리인데요. 아시다시피 미국 대통령은 이제 재선이 가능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제 <clears throat> 현직 대통령이 이제 제, 대통령 선거를 통해서 다시 재선에 출마를 해서 대통령이 한 번 더 되고 싶은 그 상황에 어떤 일이 있었냐 하면 걸스카우트 이제 학생들이 청와대에 탐방을 오는데 그 중에 한 여학생을 대통령이 어, 성폭행하게 됩니다. 그런데 그 일이 드러나자 이제 대통령의 지지율이 떨어지고 그리고 이제 재선은 물 건너간 것으로 이제 그, 그 여론조사 결과 나타나게 되었죠. 아, 그때 어떤 일이 있었냐 하면, 어, 이제 그 이것을 좀 덮어야 되겠다. 이 성폭행이라는 사건을 덮, 덮어서 민심을 딴 데로 좀 돌려야 되겠다. 이런 작전을 펼치게 됩니다. 그래서 정치 해결사인 로버트 드니로를 백악관 밀실로 불러가지고 이제 대처 방안을 생각했는데 그 대처 방안이 뭐였냐 하면 바로 가짜 뉴스를 만드는 것이었어요. 그 뉴스의 내용은 뭐였냐 하면 당시에 미국인들에게는 생소했던 나라인 알바니아, 알바니아를 이제 적국으로 만드는 겁니다. 그래서 알바니아가 그 미국에 되게 위협적으로 위해를 가하고 있고 우리가 빨리 그 알바니아를 이제 맞서 싸우지 않으면 이렇게 미국이 어려워질 수 있다. 이렇게 막 이제 소문을 퍼뜨리기 시작하는 거죠. 그리고 이제 더스틴 호프만이 뭘로 나오냐 하면 헐리우드에서 유명한 영화 제작자로 나와요. 그래서 이 더스틴 호프만을 부릅니다. 불러가지고 뭐를 하냐 하면 미국 사막 지역 쪽에 알바니아하고 똑같은 세트장을 만들어요. 그리고 그 세트장에서 헐리우드 최첨단 컴퓨터 그래픽, 유식한 말로 씨지라고 하는데요. 이 씨지 작업을 통해 가지고 알바니아와 그 미국이 전쟁을 하는 장면을 촬영을 합니다. 그리고 이것을 뉴스를 통해서 미국 전역에 방송으로 내보내요. 사람들이 이걸 보고 이제 어떻게, 어떻게 됩니까? 외부의 적이 오면 내부 결속이 일어난다라는 이제 그 원리가 있잖아요. 외부의 적이 있으니까 일단 대통령이 성폭행했던 것을 잠시 잊고 외부의 적부터 막아보자라는 여론이 생기, 생겨나게 됩니다. 그리고 그뿐만 아니라 그 사이에 이제 알바니아의 아주 훌륭한 미국 군인이 포로로 잡혀갔고 그 포로를 구출하는 어떤 구출 작전 이런 것들을 막 영화처럼, 영화인데 영화 영, 영화인데 영화처럼 이렇게 딱 사람들한테 보여줘요. 그래서 결국 어떻게 되냐 하면 이 대통령이 팔십구 퍼센트라는 높은 지지율로 다시 대통령의 그 재선을 하게 되는 내용입니다. 이 영화 제목인 Wag the Dog은요, 무슨 뜻이냐 하면 이제 꼬리가 몸통을 흔든다라는 뜻입니다. 원래 이제 몸통이 꼬리를 흔드는 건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꼬리가 몸통을 흔든다라는 말, 그러니까 주객이 전도됐거나 아니면 작은 한 부분이나 지체가 몸 전체를 뒤흔들어 버리는 상황, 그것을 설명할 때 주로 사용되는 어떤 표현이죠. 우리도 그럴 때가 있지 않습니까? 뭔가 사회적인 이슈가 보도되고 그 일로 인해서 전 국민이 막 들썩들썩한 거예요. 아니 어떻게 그럴 수가 있지? 뭐 이렇게 물러나라, 아니면 뭐 어떻게 뭐 어떻게 해라, 막 별 이야기가 다 있었는데 나중에 알고 보니까 가짜 뉴스야, 가짜 뉴스. 짧은 유튜브 동상, 동영상 하나에 온 국민이 들썩들썩거리는 거예요. 작은 동영상 하나 보고 사람들이 막 흔들흔들 하는 거예요. 교회가 흔들흔들하고 정치계가 흔들흔들하고 그런 일들이 많이 일어나는 안타까운 일들을 우리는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이제 어떨 때 wag the, wag the dog라는 말을 쓰냐면 별일 아닌 것이 너무 크게 번져나갈 때, 아, 별일 아닌데 이 일이 너무 커져버리는 거예요. 이천십삼 년에 어떤 일이 있었냐면, 이제 여러분 프로야구 좋아하시는지 모르겠는데 프로야구팀 중에 엘지 트윈스라는 팀이 당시에 있었습니다. 그 팀에 이제 임찬규라는 선수가 있었는데 엘지가 그날 전, 전, 그 경기에서 이겼어요. 이겨가지고 여러분 이제 뉴스를 보나 이런 거 보시면 알겠지만 경기에서 이기면 경기 후에 수훈 선수 인터뷰라는 걸 합니다. 그러니까 경기에서 가장 공을 많이 세운 선수를 아나운서가 불러와가지고 인터뷰를 해요. 아, 오늘 그 홈런, 홈런을 때릴 줄 알았습니까? 근데 그냥 휘둘렀는데 넘어갔네요. 뭐 이렇게 인터뷰를 막 하지 않습니까? 하는데 그날도 어김없이 어떤 수훈 선수가 이제 정인영 아나운서라는 아나운서와 함께 이제 인터뷰를 하고 있는데, 그 당시에 이제 인터뷰를 할 때 어떤 일이 있냐면 뭐 게토레이라든지 포카리 스웨트라든지 아니면 물이라든지 이런 거를 이제 선수한테 뒤집어 씌우는 이런 어떤 세리머니 같은 것들이 있잖아요. 이 임찬규 선수가 그날 좀 많이 흥분을 했던지 했는지 모르겠지만 이 물을 가지고 수훈 선수에게 이렇게 탁 뿌렸어요. 근데 뿌린 게 조금 과해서 그 소위 말하는 그 일단 그 물 싸대기를 시전을 하셨는데, 이걸 이게 물이 선수한테만 맞은 게 아니라 아, 인터뷰 리포터한테, 아나운서한테도 같이 이 물이 좀 세게 튕겨가게 된 것이죠. 조금 과격하다 싶은 생각이 들었지만 뭐 다음부터 좀 조, 조심하면 좋겠다, 뭐 요 정도로 무마될 수 있는 일이었는데, 당시 그 케이비에스 방송국에서 보, 보도팀의 아주 높은 지위에 있는 분이 뭐라고 이야기했냐면 프로야구 선수들의 인성이 문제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어요.
그러자 또 야구 선수협회와 한국 케이비오, 한국야구협회에서 가만히 있지 않았습니다. 아, 물론 선수가 세리머니가 좀 과격했다는 것은 인정합니다. 그러나 그거 가지고 프로야구 선수 전체의 인성을 논하다니 그건 너무 심한 거 아니냐 항의하고 반박 성명을 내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면 이때쯤 되면 이제 또 방송국에서도 가만히 있으면 될 텐데 어떻게 됐냐 하면 어, 좋아, 한번 해보자는 거지 니네 팀 경기 중계 안 해. 이렇게까지 나가게 된 것이죠. 이때 가장 힘든 사람이 누굴까요? 임찬규 선수. 이 사람이 그냥 늘 하던 대로 인터뷰할 때 물을 뿌리던 사람이에요. 바가지, 오늘도 수고한 사람에게 더, 더우니까 시원하라고 물을 한번 뿌려주려고 바가지에 물을 담을 때 이 사람이 이 방송국과 야구협회의 갈등을 생각이나 하고 물을 담았겠습니까? 그냥 물을 담았어요. 그리고 늘 하던 대로 물을 뿌렸지요. 그런데 이 일이 너무나 심하게 커지게 돼버렸다라는 것이죠. 이처럼 대부분의 큰 문제들은요, 의외로 아주 작고 어떻게 보면 너무 의미 없는 그 사소한 데서 시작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하지만 어떻게 됐든 일단 문제가 발생을 하면요, 그리고 그 문제가 커지기 시작하면 그 문제를 걷잡는 것은 아주 어려운 일입니다. 아, 죄송합니다. 장로님 뒤에 계시네요. 죄송합니다, 여러분. 네. 네. 문제 해결의 책임 당사자뿐만 아니라 해당 집단 전체에게 피해가 가기 때문이죠. 그러므로 작은 문제들이 대형 사고로 이어지기 전에 우리는 그 작은 일들을 막을 필요가 있고요. 그리고 그 일이 일어났다면 그것을 더 크게 번지지 않도록 또 이게 마무리해야 될 지혜가 필요하기도 합니다. 왜냐하면 그 작은 일이 너무 크게 번지는 것 안타깝기 때문이죠. 그런데 이런 안타까운 일이 있지 않습니까? 가짜와 엉터리들이 설치며 온몸을 흔들어대는 일, 혹은 아주 작은 한 개인이 한 교회를 흔들어버리거나 한 교회가 조국 교회 전체를 흔들어버리는 그런 일들 말입니다. 열흘 전이었습니다. 열흘 전에 어 제가 우리 이 동네를 지나가고 있는데 어 어떤 분들이 싸우고 계세요. 싸우고 계신데 이 싸우는 내용이 조금 많이 심각했어요. 왜냐하면 욕설이 난무하고 진짜 제가 하, 진짜 오랜만에 시원한 욕 있잖아요. 막 들으면 무슨 의미와 감정이 그대로 전달되는 그런 아주 직설적인 욕, 이런 것들 막 서로 주고받으면서 막 욕을 하는데 알고 보니까 그분이 교회를 다니시는 분이에요. 그리고 그 싸움의 대상은 교회를 다니시지 않는 분인데 그분이 저를 딱 보더니 원래 이제 알고 있던 분이었거든요. 목사님, 이분 목사님 교회 다니는 분 아닙니까?
제가 아, 네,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내가 이래서 교회를 안 다닙니다. 나는 교회가 진짜 싫어요. 이런 사람들 때문에. 근데 그 앞에서요, 너무 아무것도 할, 할 말이 없는 거예요. 너무 죄송하고 너무 부끄럽고. 한 개인이 한 교회를 흔들어 버립니다. 우리나라에 엄청 큰 교회가 세습 문제로 한참 시끄러웠지 않습니까? 한 교회가 우리나라에 있는 육만 오천 개 교회를 흔들어 버립니다. 앞서도 이야기했듯이 한 개인이 한 교회를 흔들고 한 교회가 조국 교회를 다 뒤집어 버리는 이런 일들은 생각보다 너무 자주 일어나고 있어요. 오늘 본문은 한 사람의 문제가 이스라엘 민족 전체에게 부정적인 영향을 끼치는 사건을 우리에게 소개하고 있습니다. 바로 아간의 범죄 사건이에요. 여호수아 삼 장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요단강을 건넙니다. 그리고 여호수아 육 장에 어떤 일이 있습니까? 여리고성을 함락시켜요. 그들은 자신감이 넘쳤습니다. 그들 안에는 가나안 땅을 점령할 것이라는 확신이 가득 차 올라갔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 기세에 등등했던 이스라엘 백성들의 다음 목표였던 작고 보잘것없는 초라한 성 아이성, 그 성 앞에서 무너지게 되고 맙니다. 얼마나 그 아이성을 작고 만만하게 봤으면요, 여호수아의, 여호수아의 부하들이 이렇게 이야기를 해요. 백성들을 다 올라가게 하지 말고 한 이, 삼천 명만 올려보내도 우리가 가볍게 이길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다 수고하게 하지 말고 그냥 몇 명만 뽑아서 올려보내시죠. 그렇게 합니다. 그리고 여호수아도 별 생각 없이 삼천 명만 딱 뽑아가지고 아이성으로 올려보내요. 왜요? 이길 줄 알았거든요. 여리고도 무너뜨렸으니까 아이성 정도 쉽게 함락시킬 거라고 확신했거든요. 그런데 전투 결과는 그들의 기대와 달랐습니다. 결국 그들은 패방, 패전하고요. 서른여섯 명이나 되는 이스라엘 백성이 그 전투 때문에 죽음을, 죽음을 맞이하게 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사기가 땅바닥에 떨어졌고요. 칠 장 오 절에 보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의 마음이 녹아서 물같이 됐대요. 이스라엘 백성의 마음이 녹아가지고 물같이 흐물흐물하게 됐어요. 그 이유가 무엇이었을까요? 왜 작고 초라한 성 아이성을 그들은 넘지 못했던 것일까요? 그것은 바로 그들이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했기 때문입니다. 그들이 그렇다면 불순종, 불순종했던 내용은 무엇이었습니까? 잘 아시다시피 여호수아 육 장 십칠 절에 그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어요. 아, 잘 아시다시피 그것은 아간의 범죄 때문이었습니다. 여호수아 육 장 십칠 절에는요, 주님이 이렇게 말씀하세요. 이 성과, 그러니까 여리고성이죠. 이 성과 그 가운데에 있는 모든 것을 여호와께 온전하게 바쳐라.
십팔 절에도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것은 이미 여호와께 바쳐진 것이므로 모두 없애라. 그 전쟁을 해서 이긴 탈취물 중에 어떤 것이라도 가지고 진, 안, 진으로 들어가지 마라. 그러면 그것 때문에 이스라엘 백성에게 재앙이 내리게 될 것이다 라고 말입니다. 그런데 유다 지파의 아간이라는 사람이 어떻게 합니까? 욕심에 눈이 멀어가지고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하며 전리품을 몰래 감추어 숨기게 되죠. 그 결과 어떻게 됩니까? 이스라엘은 패전하게 됩니다. 그런데 이상하지 않습니까? 한 사람이 죄를 지었는데 그러면 그 죄 지은 사람만 혼내면 되는 건데 왜 삼십육 명이나 되는 사람들이 전쟁에 나가 죽어야 했고 왜 이스라엘 백성들이 패배의 쓴잔을 마셔야 했을까? 왜일까요? 그것은요, 이스라엘 백성은 한 몸이었기 때문입니다. 이스라엘 백성 각자가 거룩한 공동체를 이루는 구성원들이고 주님의 몸을 이루는 각 지체들이었기 때문이에요. 그러므로 아간 한 사람의 죄는 단순히 한 개인의 죄가 아니라 이스라엘 공동체 전체로 퍼져나가는 힘을 가지고 있었던 것입니다. 여기서 우리가 무엇을 깨달을 수 있습니까? 바로 진정한 공동체는요, 한 사람의 작은 죄라도 방관하거나 방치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그 손가락에 병균이 들어와가지고 막 이렇게 썩어가는데 내 눈이나 내 팔이나 내 입이 뭐 내 일 아니니까 그렇게 안 하잖아요. 아프잖아요. 만약에 이것을 그대로 방치하면요, 결국 온몸이 다 썩어 문드러지게 되고 말 것입니다. 종교개혁자들이 교회 안에서 엄중한 치리, 잘못에 대한 지적, 그리고 돌이키기 위한 노력을 그토록이나 많이 강조했던 이유가 바로 이 때문입니다. 교회는 개개인의 점조직이 아니라 영적 유기체, 예수 그리스도를 머리로 삼은 그 머리의 각 몸의 한 부분들이기 때문에 어느 하나가 썩고 어느 하나가 더럽혀지는 것을 그대로 두면 그것이 온몸에 영향을 끼치는 영적 특질을 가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각종, <clears throat> 가끔 각종 매체들을 통해서 세습이나 비리 등을, 어, 등의 문제를 일으켜가지고 어, 이제 시끄러운 어떤 잡음을 내는 교회들이 있지 않습니까? 그리고 그 교회들 앞에서는 교회 갱신과 세습 철회, 비리 해결 등을 주장하며 그 일 인 시위를 하시는 분들이 있지요. 그러면 교회의 갱신을 위해서 데모하시는 분들에게 그 해당 교회 관계자들이 나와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남의 교회 일에 신경 끄시고 당신네 교회나 잘하세요.
우리 교회 신경 쓰지 말고 우리 교회는 어, 당신이 그렇게 안 해도 이렇게 잘하고 있으니까 사람들 많이, 많이 모이고 헌금도 많이 모이니까 너무 신경 쓰지 말고 당신 교회나 잘하세요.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이것은 정말 머리 되신 그리스도의 한 몸됨이 교회의 핵심이라는 사실을 너무 몰라도 모르고 하는 말 아닙니까? 공교회는요, 따로 존재하지 않습니다. 그들의 범죄 때문에 모든 교회가, 그 한 교회의 범죄 때문에 이 땅에 세워진 모든 교회가 함께 아이성의 패배와 같은 고통을 맛보게 되기 때문입니다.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하나님 앞에서 대성통곡을 했습니다. 그러자 하나님께서 오히려 질책하십니다. 일어나라. 니네 왜 이렇게 엎드려서 울고 있냐? 내가 다시는 너희와 함께하지 않겠다. 칠 장 십이 절에 말씀을 합니다. 내가 너희와 함께하지 않겠다. 나머지 사람은 상관없어. 니네는 괜찮아. 죄 지은 아간 그 한 명만 내가 함께하지 않아. 이렇게 말씀하지 않으세요. 아간 한 명이 잘못했는데 내가 너희 전체와 함께하지 않겠다 라고 말씀을 하셨던 거예요. 당시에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은 약 삼백만 명 정도 되었습니다. 물론 광야를 또 돌아다니면서 죽기도 하고 태어나기도 했지만 적어도 삼백만 명 이상의 이스라엘 백성들이 있었을 거예요. 그 삼백만 명 중에 단 한 명 아간이 불순종했어요. 삼백만 명 중에 단 한 명 아간이 하나님이 취하지 말라고 했던 전리품을 취하는 범죄를 저질렀어요. 아간이라는, 그런데 그 아간이라는 꼬리 하나가 이스라엘이라는 몸통 전체를 뒤흔들어 버린 것입니다. 뿐만이 아니에요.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야 할 이스라엘 백성의 사명이 멈춰지게 돼요. 왜요? 하나님 말씀하셨거든요. 너 그거 해결해. 저 아간의 문제를 해결해. 그렇지 않으면 너희는 결코 적과 싸워서 이길 수 없을 거야. 아간의 문제를 해결하지 않으면 니네는 가나안 땅 한 발짝도 못 들어가. 그 이야기 하시는 겁니다. 이 아간 한 사람으로 말미암은 웩더독의 현상을 오늘 교회에서 동일한 원리로 한번 적용해 볼까요? 우리 교회는, 우리 청년부는 부흥을 꿈꾸고 있습니다. 어쩌면 다시는 이 땅에서 볼 수 없을 것만 같아 보이는 꿈만 같은 부흥을 우리는 지금도 사모하며 기도하고 있습니다.
어제도 적지 않은 청년들이 차가운 바닥에 무릎 꿇고 앉아서 주님 부흥을 주십시오. 우리 청년부에 부흥을 주십시오. 라고 부르짖었습니다. 그런데 그 부흥이 속히 오지 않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목사님의 설교가 형편없거나 교회 건물 공간이 불편하거나 찬양팀의 음악성이 떨어지거나 그래서입니까? 아니면 부흥이 되지 않는 이유가 교회의 식당 밥맛이 없거나 예산이 부족하거나 사람 수가 모자라서입니까? 물론 외형적인 어떤 부족함들이, 결핍들이 원인이 될 수가 있겠지요. 그러나 여러분, 혹시 우리의 부흥과 성장을 가로막는 이유가 혹 우리 안에 있는 아간들 때문은 아닐까요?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하고 그분의 것을 몰래 훔쳐 취했던 아간과 같은 사람들이 이 중에 있기 때문은 아닐까요? 단 한 사람 아간 때문에 삼백만 명을 흔들어 버렸던 웩더독 현상이 우리에게는 없다라고 우리는 확신할 수 있을까요? 이 시대에 하나님 말씀에 대한 불순종, 거룩함에 대한 요구를 얼마든지 짓밟아 버리고 음란하고 게으르고 자기 만족과 자기 배와 자기 유익을 위해서 살아가며 그냥 하나님은 내 꿈을 이루고 내 배를 불리는 일에 필요한 능력이나 도구 정도로 여기며 아간처럼 하나님의 것을 자신의 집에, 하나님이 내게 주신 생명, 내게 주신 물질, 하나님이 내게 주신 시간들을 하나님께 드리지 아니하고 나만을 위해서 나의 곳간에 채워가고 있는 그 아간들 때문은 아닐까요? 우리는 지금 이천십구 년의 마지막 예배를 하나님 앞에 드리고 있습니다. 새해에 우리 청년부에, 우리 교회에 부흥의 바람, 성령의 바람, 뜨거운 찬양과 기도와 말씀의 바람이 불어오기를 바래요. 그런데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우리 안에 있는 아간의 더러움을 제거하지 않으면 우리가 꿈꾸는 그 꿈은 개꿈이요, 우리의 바람은 헛된 바람에 불과하게 될 것입니다. 아까 장로님 간증에 이렇게 뇌종양, 악성 뇌종양 어, 보셨죠? 그것을 제거하지 않았다면 장로님이 서서 나와서 간증을 하거나 교회를 위해서 헌신하거나 가정에서 혹은 직장에서 일을 하실 수 있으시겠어요? 아니죠. 그러나 그 종양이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제거되고 몸이 서서히 회복되어 감으로 하나님이 맡겨주신 사역들을 감당할 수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마찬가지로 여러분, 아간의 행위는 영적 뇌종양입니다. 우리가 우리 안에 있는 이 종양을 제거하지 않으면 그 어떤 적과도 싸워서 이길 수 없습니다. 그것이 성적인 부분이든 재정, 물질적인 부분이든 누군가와의 관계의 영역이든 혹은 하나님과의 신앙의 영역이든 여러분 안에 아간과 같은 모습이 보인다면 우리가 지금 해야 할 일은 단 하나입니다. 칠 장, 칠 장 십삼 절, 너희는 스스로 거룩하게 하라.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은 우리의 화려하고 웅장함이나 수의 많고 적음이 아닙니다. 시편 백사십칠 편은 하나님은 사람의 지혜나 다리의 건강함을 기뻐하지 않는다 그래요. 하나님 앞에 바짝 엎드려서 하나님, 우리의 이 종양을 제거해 주옵소서. 우리가 지금 부흥을 향해 달려가야 될 길이 뭔데? 하나님 앞에 받아 누려야 될 축복의 땅이 바로 저 앞에 있는데 하나님이 하셨습니다. 이것은 참으로 주님이 하셨, 하신 부흥의 역사입니다. 라고 고백할 날이 얼마 남지 않은 것 같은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여전히 아간과 같은 범죄에 발목이 잡혀 있다면 우리는 한 발짝도 내딛지 못할 줄도 모르겠습니다. 스스로 거룩하게 하라. 지엄하신 주님의 말씀을 기억하며 올 한 해 동안 더럽혀진 몸과 마음 있다면 정결하게 하는 일에, 회개하고 뉘우치고 다시 주님께로 돌아가는 일에 올 한 해 남은 날들을 사용합시다. 그리하여 마침내 거룩과 함께 일하시는, 성결과 함께 일하시는 주님의 큰 부흥의 역사를 함께 맛보는 저와 여러분들이 다 되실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